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월 12일 nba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저희 방송 찾아주신 모든 형님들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제가 멘트 시작하기 전에 아직까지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리마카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멤버십이 오픈이 되어 있어요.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체크해 보시면은 전체 경기에 대한 분석표라든지 주목할 만한 top4에 대한 경기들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 가입들 많이 해주시고요. 최근의 흐름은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가지 경기 멘트 바로 들어갈 거고요. 저의 멘트가 전부 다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가장 먼저 살펴볼 경기는 뉴올리언즈와 포틀랜드 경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올리언즈, 포틀랜드. 자, 홈팀 뉴올리언즈의 지금 연패가 조금 길어지고 있죠. 7연패 장줄로 연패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실점에 대한 억제가 안 됩니다. 경기당 평균 실점이 123.68실점씩 가져가면서 리그 전체 28위에다가 defensive rating 역시도 121.8 기록하면서 리그 전체 29위. 상대에게 너무 많은 오픈 찬스를 주고 있고요. 떨어지는 컨택 능력이라든지 박스아웃 능력도 떨어지다 보니까 순수 야투 허용률, 세컨 찬스에 대한 억제가 안 되는 부분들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최근 5경기에서는 평균 실점이 132실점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더욱더 실점률이 증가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많이 아쉽죠, 사실. 자, 다만 지금 팀 전체적으로 좀 타이트하게 수비를 가져가 주면서 최근에 이제 뺏는 수비가 꽤 잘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뺏는 수비 기반으로 가져가면서 약간 트랜지션 상황 이걸 또 잘 만들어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득점에 대한 지원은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또 증가하는 추세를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이제 원정팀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핸더슨이라든지 즈루 홀리데이라든지 게다가 이제 릴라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아웃이 되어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1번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아브디아가 1번을 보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사이즈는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핸들링이 조금 불안하죠. 핸들링이 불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뭐냐면은 그 set offense에 대해서 효율이 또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볼을 끌고 가는 이런 핸들링 자체도 많이 불안하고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의 적절한 상황에 들어가는 이런 부분도 조금 없다 보니까 최근에 이런 공수 밸런스 자체가 좀 무너져 있습니다. 사실 포틀랜드는. 자, 그래서 요게 사실 양팀 다 템포 자체는 빠르게 달려줄 거고요. 업템포의 경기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생각보다 포틀랜드가 실책이 조금 많아지면서 뉴올리언즈가 조금 더 많은 포제션을 가져갈 수도 있다라는 변수는 있거든요. 게다가 최근에 양팀의 야투 기대값을 보시면은 포틀랜드 대비했을 때 뉴올리언즈의 지금 야투 기대값이 훨씬 더 잘 나와주고 있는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종합해 보면은 접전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최근 더 나은 야투 기대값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많은 포제션을 가져갈 수 있는 뉴올리언즈가 뭐 최소한 접전 아니면은 뭐 연패를 끊어내는 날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매치업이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종합해 보면은 뉴올 프렌, 뉴올 4.5 프렌이라든지 아니면 뭐 역배에 대한 가능성, 아니면은 239.5 기준했을 때 오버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템포를 엄청 빠르게 가져가면서 이제 뭐 뉴올리언즈는 최근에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포틀랜드는 조금 야투가 살아나는 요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뉴올 프렌, 역배, 오버 가능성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아, 그리고 지금 포틀랜드가 지금 얘도 없거든요. 클링건도 지금 빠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 밑에서의 강점도 좀 사라집니다. 요것도 좀 리스크가 되겠죠. 자, 다음 경기 휴스턴이랑 클리퍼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턴 클리퍼스. 자, 이 매치업은 이제 다득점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SSC7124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득점에 대한 선호도가 좀 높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221.5라는 현재 NBA 판과는 맞지 않은 이런 기준점이 잡히는 것 자체도 약간 다득점에 대한 선호도를 올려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원정팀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게임에서 이제 1승만을 추가하고 있죠. 1승 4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사실 뭐 경기력이 마냥 나쁘다라고 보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면은 최근 5경기 보시면 평균 득점이 110.4득점에다가 실점이 112.4실점씩을 가져가면서 동일기간 마진이 마이너스 2. 질 때 지더라도 two possession 안쪽으로 가져오면서 접전 경기를 만들어내는 경우의 수가 꽤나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 클리퍼스가 좀 잘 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수비 코트에서 조금 더 높은 에너지 레벨과 컨택 능력, 그 다음에 주바치 활용한 뭐 박스 아웃이라든지 rim protector로서의 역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되다 보니까 뭐 미드레인지라든지 골밑에서의 이런 효율이, 수비 효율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다만 내 매치업 상대가 누구다? 휴스턴이다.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듀란트라든지 센군 확실한 원투펀치가 존재하고요. 뭐 레너드가 수비가 나쁘다 이런 건 아니지만 듀란트와의 사이즈 차이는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게다가 이제 아멘 탐슨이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높은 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운동 능력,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 봤을 때 이런 하든 같은 경우에도 탐슨의 이런 운동 능력, 에너지 레벨을 억제해주기가 좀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 주바치가 막아내기에도 센군의 이제 슈팅 레인지 자체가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휴스턴이 야투 기대값도 많이 올라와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클리퍼스의 수비로는 사실 억제해주기가 좀 한계점이 존재한다고 보거든요. 자, 반면에 지금 클리퍼스의 공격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 하든이라든지 레너드라든지 주바치를 이용한 공격들이 되게 많은 상황인데, 사실 저는 좀 개인 능력 위주로 공격을 풀어간다라고 한다면은 이 탐슨과 듀란트의 매치업에서 얘네들이 사실 공격에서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가 좀 쉽지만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게다가 지금 존 콜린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점에서 계속 반등을 못하고 있다 보니까 공격 옵션 자체가 조금 한정적이고 약간 좀 유기적인 움직임이 잘 안 나와주고 있죠. 계속 멈춰서 공격하고 터프샷 많이 날리고, 뭐 슈터들의 흐름도 그렇게 좋진 않고요. 최근 3점 야투율도 30.82%, 뭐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보다도 많이 떨어져 있는 구간, 이것도 좀 거슬리고요. 자, 그래서 이거 종합해 보면은 철저한 다운 템포에다가 뭐 지공, 세트 오펜스 이렇게 가져갈 것 같은데, 휴스턴 승, 아니면 일방적인 경기, 아니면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클리퍼스의 득점에 대한 기대값이 높지 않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휴스턴 승, 아니면 마헨, 아니면 언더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자, 밀워키랑 보스턴 경기 보겠습니다. 이 매치업은 제가 타이틀을 뭐라고 달아놨냐면은 보스턴의 최근에 경기력이 좋아요. 5연승 장주를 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압도적인 공수 밸런스를 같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근 5경기 보스턴을 보시면은 평균 득점이 126.6득점에다가 실점이 110.2실점씩을 가져가면서 동일기간 마진이 플러스 16.4거든요. 동일기간 리그 전체 몇 위? 2위. 공격에서는 사실 뭐 프리차드라든지 화이트, 브라운 뭐 대부분의 다들 슛감이 좋다 보니까 3점 라인에서 야투율이 41.55%, 2점 라인 야투가 63.11%, 자유투 라인 야투가 84.44%, 시즌 평균도 나쁘지는 않은데 최근에 야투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수비에서는 이제 백코트에서의 이제 뭐 뺏는 수비라든지 2점 라인에서는 높은 컨택률을 기반으로 가져가면서 수비도 나쁘지가 않은데, 다만 이 보스턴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죠? 3점 라인 야투 시도에 대한 억제가 조금 잘 안 되고 있고요. 3점 허용률도 36.9%, 리그 전체 22위 수준. 3점이 좋은 팀을 만났을 때는 조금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게 어느 팀이죠? 밀워키 같은 팀 만나서는 조금 불안하거든요, 사실. 일단 지금 밀워키는 이 쿤보가 빠져있다 보니까 팀의 전체적인 value는 좀 떨어져 있는 구간인 건 맞아요. 다만 최근에 밀워키가 3점 라인에서도 야투가 괜찮고 뭐 2점 라인 야투도 괜찮고, 특히나 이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리그에서 전체 3점을 굉장히 많이 쏘는 팀에다가 야투는 리그 전체 1위 팀이거든요. 그래서 밀워키가 뭐 미드레인지라든지 최근에 외곽에서 슈팅 selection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보스턴의 3점 라인 수비를 감안해 봤을 때 생각보다 보스턴의 밀워키가 잘 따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가능성은 있다고 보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거 종합해 보면은 양 팀도 이제 뭐 트랜지션 활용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기는 아닐 것 같은데, 다만 양 팀 다 야투가 터져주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226.5 기준 했을 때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 정도만 언급을 드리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226.5 기준 오버에 대한 가능성 정도만 체크하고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경기 넘어가겠습니다, 형님들.
다음 경기 볼게요. 자, 다음 경기 새크라멘토랑 덴버 경기 보겠습니다. 새크라멘토, 덴버. 자, 이 매치업은 최근의 흐름이 전혀 다른 두 팀의 맞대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새크라멘토가 최근 5경기 몇 승 몇 패? 1승 4패죠? 그리고 이제 덴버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게임에서 4승 1패입니다.
골뱅이 SA1mg 골뱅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보니스가 빠져 있고요. 게다가 이제 라빈까지 빠지다 보니까 팀의 확실한 컨트롤 타워가 빠지는 상황에다가 확실히 고점이 높은 슈터까지 지금 빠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빈자리를 말릭 몽크를 넣어줬고요. 이번 자리에 넣어줬고, 몽크 같은 경우에 사실 벤치 에이스거든요. 벤치 에이스를 빼오다 보니까 사실 벤치 구간에서의 득점 볼륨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사보니스가 빠지면서 유기적인 움직임이 잘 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라빈까지 빠지다 보니까 이런 1대1 상황에서의 강점도 드로잔에 대한 이런 부담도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 몽크를 빼오다 보니까 벤치 구간이 또 약해지는, 득점 볼륨이 떨어지는 이런 좀 악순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새크라멘토가 최근 뭐 득점에 대한 지원도 시즌 평균보다 떨어져 있는 구간이고, 이런 야투에 대한 기대값도 최근에 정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자유투 야투 시도가 성공률이 66.67% 너무 안 나와요, 지금 성공률이. 전체적으로 슛감 자체가 많이 좀 떨어져 있죠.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자, 반면에 원정팀 덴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키치라는 확실한 에이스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그 뒤를 받쳐주는 머레이가 또 최근에 흐름이 괜찮고, 뭐 카메론 존슨, 뭐 스펜서 존스, 뭐 왓슨 이런 친구들 spot up 자원들에 대한 효율 자체도 잘 나옵니다. 최근에 3점 야투가 45.71 너무 좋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이제 실점에 대한 억제가 잘 되고 있는 건 아니지만 화력으로 이 부족한 실점 능력을, 실점 억제 능력을 덮어버리는 느낌의 경기가 나와주고 있고, 사실 새크라멘토의 이런 슈팅 결정력으로는 덴버를 사실 덴버 상대 또 많은 득점에 대한 지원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얘네가 사실 뭐 달려주기는 잘 달려주는데 마무리가 사실 잘 안 돼요. 뭐 트랜지션 넘어가서 3점 쏴도 잘 안 들어가고, 속공 가져가더라도 빠르게 패스가 또 안 나오고 있고, 뭐 템포가 빠르기는 하지만 결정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뭐 사보니스와 이제 라빈까지 빠지는 경기라고 한다면 좀 쉽지 않지 않겠느냐. 쉽지 않지 않겠느냐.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덴버에 대한 실점률이 높아져 있는 건 사실이기는 하지만, 원정을 떠났을 때 덴버의 실점률이 올라가는 것도 사실이기는 하지만, 새크라멘토의 최근 흐름이라든지 결장자 이슈를 체크해 봤을 때 이런 덴버조차도 공략하기가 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저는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덴버 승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10.5 마헨이라든지, 그 다음에 239.5 기준 언더에 대한 가능성이라든지, 요런 가능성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오늘 저의 분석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내일 다들 화이팅들 하시고, 저는 이제 내일 아침에, 내일 점심때쯤에 이제 오후 경기 분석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유튜브 형님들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거 다들 아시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마무리 할게요. 다들 고생하셨어요.